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아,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어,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아, 우선 십삼 절 말씀까지 읽어드렸습니다. 아, 디모데에게 속히 오라고 부탁하면서 어, 지금 바울 사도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간략하게 어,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어, 빨리 디모데를 보고 싶죠. 그리고 디모데에게 부탁할 일도 있고 또 권면할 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디모데와 빨리 만나기를 바울 사도가 원한다는 말입니다. 어, 그러면서 간략하게 어, 지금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가를 알려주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대, 어, 한때는 바울 사도와 어, 함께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어, 애를 쓰는 것처럼 이렇게 어, 생각했지만 이 데마라는 사람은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어, 다양한 음, 모습이죠. 그러니까 교회 구성원들의 다양한 모습. 바울과 함께 동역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바울을 버리고 세상으로 떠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어, 그레스게처럼 디도처럼 각 지역에 할 일이 있어서 또 떠나, 떠나야 할 분들도 있죠. 그래서 현재는 십일 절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바울 사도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떠나가고 지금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불필요한 이런 내용을 지금 기록한 것이 아니고요. 아, 이런 모습 속에서도 교회가 지켜지는 것을, 어, 지금 보여주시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세상으로 다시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 사도를 떠나서 다른 길로 또, 어, 다른 일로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교회는 꿋꿋하게 지켜지는 거죠. 복음이 지켜지고 전하는 것은, 전해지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보면은 애쓰는 분들이 많이 있죠. 순교당한 분들도 있고 복음 전하다가 순교당한 분들도 있고 이렇게 바울 사도처럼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 일생을 지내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복음이 사람의 능력으로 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적인 능력입니다. 믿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바울 사도가 아무리 잘 가르쳐도 아무나 그 복음을 다 듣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생각에는 예를 들어서 바울 사도가 지금 이, 이 우리 교회당에 딱 나타나셔서 복음을 전하면 다 받아들이고 다 들을 것 같다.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정확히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듣고 믿더라. 그럼 작정되지 않은 자는 아무리 바울 사도가 목숨을 내걸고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을 자는 듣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와 함께한 분들 중에서도 여기 나오는 것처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잠깐 듣는 것 같지만 결국은 듣지 않는 거죠. 이것이 이미 구약에도 다 예, 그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분들을 통해서 다 예언이 되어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심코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아, 잠깐 가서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서부터 잠깐 보시면서 어, 이 내용과 함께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이제 디모데 후서로 이런 말씀을 읽을 때도 이것이 머릿속에서 탁 생각이 나면 참 좋죠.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마음 속에다가 말씀을 심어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예요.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미리 이런 말씀을 다 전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이냐? 삼십사 절 나옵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이, 이제 하나님께서 마음의 법을 심어준 자들, 이 심어준 자들은 다른 사람한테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다시는, 삼십사 절 나오지 않습니까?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예를 들어서 바울 사도가 복음을 막 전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라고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 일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했어. 그러니까 바울 사도 말을 듣고 다 믿어, 이런 뜻이 아니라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해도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마음의 법에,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법을 심어준 자들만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래서 지금 이 삼십사 절에 나오는 것은 바울 사도 같은 그런 역할이 필요 없다 이런 뜻이 아니라 성령께서 각각 믿기로 작정된 자에게 다 믿도록 역사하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죠. 바로 그 자들이 큰 자로부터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믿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데 그들의 죄는 다시 기억지 아니하는 자들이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는 자들이다. 이런 의미가 바로 여기에 나타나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디모데 후서로 돌아와서, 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어요. 바울 사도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같이 함께 애를 썼는데 왜? 하나님께서 심어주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아, 이 구 절, 십 절 이런 내용이, 십일 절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대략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계시해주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데마는 데마 갈 길로 가도록 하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보내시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보내시고, 누가는 바울 사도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고, 이런 다양한 모습을 통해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관하시고 복음을 어떻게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계시의 말씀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읽을 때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런 것을 이해하고 살필 때, 아, 우리 사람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더 확고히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믿음이 있는 자들은 세상의 인간관계도 다르게 이해를 하기 시작하게 되죠. 아, 이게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인간관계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인간관계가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달아가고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원한을 품지도 않고 하나님의 섭리만을 바라면서, 아, 주께로부터 나온다고 그랬지. 주께로부터 말미암는다고 그랬지. 주께로 돌아간다고 그랬지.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어, 데마 나 따라갔어. 이, 이, 이거 나, 나의 원수야. 나를 배반한 놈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뒤에 나와요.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이는 거죠. 다. 그래야 인간관계가 훨씬 자유로운 것이다. 누구의 종노릇 하지 않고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서, 나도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바라게 되고 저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바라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꼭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게 되는 거죠. 나는 붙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게 바로 올바른 인간관계를 이해하는 그러한 어, 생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래서 누가만 현재 나와 함께 있어요. 그러니까 디모데, 너, 너가 나한테 빨리 오기를 바라는데 너와 함께 마가가 왔으면 좋겠다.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가 오면 나를 잘 도와줄 거야. 근데 이 마가는 원래 바나바의 생질이잖아요. 바나바와 바울 사도가 막 다툼이 있었을 때 누구 때문에 다툼이 생겼느냐? 이 마가 때문에 다툼이 생겼거든요. 사도행전에 보면. 왜 그러냐면 마가가 그때는 너무나 연약해가지고 복음 전하는 일에 바울 사도와 함께할 그런 정도가 아닌 거예요. 그냥 마가는 싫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나바는 마가를 어릴 때부터 보았고 사랑하잖아요. 자기 생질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한테 그러는 거예요. 힘들어도 우리가 마가를 데리고 가자. 바울 사도는 마가 데리고 가면 반, 방해가 될 거야. 복음 전하는 일이 힘들어질 거야. 안 돼. 그래가지고 두 분이 막 다투는 거예요. 그것도 왜, 왜 그런 일이 왜 발생했겠어요? 사람의 뜻으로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확실하게 보여주죠. 나중에 그 마가가 어떻게 됐느냐? 믿음이 쑥쑥쑥쑥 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바울 사도가 성에 차지 않았던 마가, 바울 사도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던 마가가 어떻게 됐느냐? 마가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바울 사도가 바뀐 거죠. 그게 누구의 역사냐? 하나님의 역사다. 그래서 나의 일에 유익할 테니까 마가를 데리고 와라. 십이 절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아, 두기고가 옆에 있지 않습니까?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어. 그러니까 내 옆에는 누가밖에 없어. 마가와 함께 너가 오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의미가 바로 여기까지 담겨져 있죠. 그래서 이 바울 사도가 기록한 이 이런 지금 상황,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주관하고 계시는가를 잘 드러내는 아주 개략적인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십삼 절입니다. 내가 올 때에 내가 가보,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왜? 겨울이 다가와요. 미리 가서 사 장 이십일 절. 겨울 전에 너는 어서 오라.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날씨가 변화가 이제 추워져요. 그런데 겉옷을 갖다가 어, 그때 추울 때 입을 수 있는 그 겉옷을 갖다가 아마 두고 온 모양이에요. 어, 옷이 많지가 않잖아요. 어. 우리들은 우리나라도 계절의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이 다 있어야 되죠. 그럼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딱 그러죠. 아유, 옷은 많은데 입을 것이 없네. <laughs> 보통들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사실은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바울 사도는 옷이 없어도 행복하게 살았던 분이에요. 겉옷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걸어두고 왔어. 야, 겨울이 다가오는데 그것 좀 가져다 줘. 이런 정도로 옷에 욕심이 없는 분. 왜? 하나님의 복음에 완전히 매인 분은 세상 것에 대해서 점점 점점 그렇게 큰 관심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거죠. 관심이 없어진 거죠. 근데 우리들은 이 정도로 어, 강하지를 못하니까 우리들은 아직도 여기에 못 미치는 거죠. 어. 뭐 종류별로 있으면 다 좋겠죠. 등산 갈 때는 등산복, 뭐 또 뭐 집에 있을 때는 뭐 평상복, 밖에 나올 때는 뭐 해가지고 외출복, 그 또 계절별로 다 입고 그러면 옷장도 필요하고, 그러면 옷장 사놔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언뜻 예전에 읽었던 기사에 그런 말이 있어요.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그 뒷동산에 올라갈 때 등산복 입고 오는 거 보면 저 사람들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인가? <laughs> 아니, 제가 뭐 등산복 입고 다니고 그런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조금 세상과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좀 더 어디에 관심을 갖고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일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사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런 뜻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옷을 사지 말라, 뭐 다양하게 입고 다니지 말라 이런 뜻이 전혀 아니고요. 관심이 어디에 더 가 있는가, 우리의 관심이. 우리가 세상 일에 관심이 구십 퍼센트 가 있고 하나님께 관심이 십 퍼센트 가 있다면 조금은 관심을, 하나님께 대한 관심을 이십 퍼센트로 좀 늘리고 세상 일에 대한 관심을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하면 더 좋지 않겠는가, 이런 뜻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죠. 자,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오라. 어, 좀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예, 제작된 아마 그런, 어, 책을 가지고 오라고, 어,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서부터 이제 십, 음, 십사 절서부터 이제 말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대적을 주의하라고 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어, 구원하시는, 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복음을 위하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는 내용이 십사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구리장색 알렉산더가 아마 이제 우상 만들고 그런 사람이죠. 어, 구리장색 알렉산더. 알렉산더라는 이름이 흔했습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이냐? 알렉산더라는 이름 중에서 구리장색. 이 사람이 내게 해를 많이 보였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저에게 갚으시리니, 즉 하나님께 심판을 온전히 맡긴다는 뜻입니다. 주께서 갚으신다. 너가 갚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주께서 갚으시리니 너도 저를 주의하라. 그런데 이 사람은 주의해야 할 사람이에요. 왜? 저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냐. 바울이 전한 복음을 심히 대적하는 자가 바로 구리장색 알렉산더다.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바로 이 자니까 너도 조심해라. 그 자에게 해를 당하지 않도록, 어, 각별히, 어, 조심해야 된다 하는 뜻입니다. 십육 절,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예, 바울 사도잖아요. 바울 사도가 예를 들어서 법정에 서거나 대적들에게, 어, 이렇게 변론할 때 바울 사도를 돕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해야 됩니다.
다 나를 버렸으나 저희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바울 사도가 그런 거예요. 원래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고 변론하는 일은 원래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홀로 하시는 일입니다. 아까 우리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찾아봤잖아요. 원래가 하나님께서 홀로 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 사도는 그것을 온전히 믿게 된 분이죠. 그리스도께서 혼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이해하는 분이죠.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홀로 십자가에 달리셨는가를 바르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말씀으로 권면하는 거죠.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었어. 위험에 처하니까 다 나를 버리고 갔어. 그런데 저희에게 허물을 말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누가 함께 했어요? 아무도 함께 하지 않고 온전히 혼자 다 감당하시죠. 이 바울 사도의 이 모습 속에서 아, 이분이 그리스도의 삶을 쫓은 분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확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아, 그리스도의 복음을 쫓아서 산 분이 이분이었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관점을 뒤바꾸는 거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은 이 세상의 관점을 인간의 눈으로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고 열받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안 해도, 안 해도 나라도 세상을 향해서 뭘 들고 나갈까? 칼을 들고 나갈까요? 뭐 화염병을 들고 나갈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그러나 앞에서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 행한 대로 저에게 갚으시리니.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게 돼요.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잡혀가지 못하게 하려고 칼을 뽑아드니까 칼을 집어넣어라. 그것이 아무 소용없다고 하는 것을. 원래는 칼을 준비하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칼을 집어넣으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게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려고.
바울 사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십칠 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건케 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니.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원래 주께서 하시는 것을 바울 사도를 통해서 보여주신다 이 말입니다. 주께서 하시는 일을, 아, 하나님께서 혼자 하시는구나, 이걸 보여주시는 사건이 바로 이렇게 요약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전파하심으로 온전히 전파되어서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주었느니라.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극적인 위험에서 오히려 벗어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홀로 달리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얻게 되잖아요. 마치 그러한 일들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도 드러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십팔 절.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주께서 건져내시는 것이다. 그걸 보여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누가? 주께서 구원하시는 거죠. 주께서 건져내시고 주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분만이 영광을 받으실 분이다. 이게 우리는 그냥 간단한 무슨 뭐 소식 전하고 인사말인 것 같지만 이 속에는 바울 사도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그래서 정말 이런 글들을 읽을 때 아유 이건 뭐 그냥 인사말을 뭐 이렇게 길게 썼어, 그냥 간략하게 쓰고 정리하면 될 텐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확 단순하게 쫙 다 드러내신 말씀이 여기에 담겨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십구 절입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렀고 드로비모는 병듦으로 밀레도에 두었느니. 어떤 사람은 병들어서 밀레노에 있는, 밀레도에 있는 분도 있어요.
이십일 절 겨울전에 너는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하느니라. 여기에 이십일 절에 나오는 리노라는 분은 로마 교회 최초 감독으로 알려져 있는 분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문안을, 문안을, 이런 분들이 다 내게 문안을 한다. 이십이 절 바울 사도의 소망이죠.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거죠. 바울 사도가 주의, 주께서 바울 사도의 곁에 서서 강건케 하시는 것처럼 너에게도 내 심령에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편지를 기록하고 이것이 바로 성경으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거죠. 아, 우리 다음 시간 아, 계속해서 디도서 살피기로 하고 오늘 이 디모데, 아, 디모데서 전체 디모데의 은사가 무엇인가 그리고 직무에 충실할 것을 당부하면서 아, 전해주는 마지막 바울 사도의 그 모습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 디도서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 디모데 전서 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다스리고 계신지 우리들이 살펴보고 믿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사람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사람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것 같으나 실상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것인 줄 우리들이 믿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이 세상 만사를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을 이해하고 이 세상에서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으니 믿음을 끝까지 지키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